안녕하십니까. 안세회계법인의 대표 박윤종 회계사입니다. 오늘 이제 오백팔십구 강은요, 이주택 부도를 보유한 부유층이 어떻게 종부세 고지서를 받았는데 이게 도대체 맞는지 안 맞는지 거꾸로 읽어보고 역산해서 맞는지 한번 살펴보자 이런 얘기죠. 아, 전번 주에부터 이제 전국 각지에 한 백이십만 가구한테 종부세 고지서가 배부가 됐죠. 백이십만 가구면 사 인 가족 기준 치면 이제 사백팔십만 명의 집단이니까 우리 인구 오천만 명의 한 십 퍼센트, 한 뭐 십 퍼센트까지는 안 된다 하더라도 한 칠, 팔 퍼센트 정도는 종부세 고지서를 받았을 것이고, 이것이 이제 과거에 아, 한 주택일 때는 이제 이 십일억이 공제가 되니까 그 중위값 십일억이 넘는 주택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종부세 과세 대상자가 한 삼사십만 원밖에 안 됐었는데, 이제 두 주택 다 과세가 되고, 또 그러니까 공제금액이 또 이제 두 주택을 보유하면 육억과 육억 이렇게 공제가 되니까 좀 이제 과표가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고지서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읽어달라 해가지고 제가 스캔 받아가지고 읽어서 아 이거 맞다 제대로 이렇게 해서 알려주기도 했는데, 그걸 한번 사례를 들어서 아, 여기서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안세재경 저널 십이월 칠일자 이번에 종부세 고지서 납부를 내는 날에 표지에도 제가 이렇게 자세히 쓴 거를 원고로 삼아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두 주택을 가해 보유했으니까 본인이 살고 있는 집, 현재 아파트라고 칩시다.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의 오십 퍼센트 이상, 서울 사람은 더 많이 아파트에 사니까, 예, 과세 물건이 이제 강남 아파트라고 치고, 그럼 이제 중간값이 한 십삼억 원 정도의 과표가 나와요. 한 시세는 한 십팔억, 이십억 이렇게 나와지만 실제 공시가는 한 십삼억 정도 나오고, 십삼억에 대해서 과세 사용하게 되는데, 공제금액은 만약에 이분이 일 주택이면 십일억 원 공제돼 가지고 십삼억에서 십일억 공제 이억에 대해서만 과세가 되는데, 이 양반의 경우는 이제 또 하나의 저 상가주택이 있으니까 이주택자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과세가 됩니다. 둘 다. 그래서 이제 십일억이 공제가 안 되고 육억만 공제가 돼요. 그럼 십삼억에서 육억을 뺀 나머지 칠억이 과세 가액이 되는 거예요. 이 칠억에 대해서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육십 퍼센트니까 육십 퍼센트를 많이 낮췄더라고. 그래도 정부에서, 과거 정부에서 이제 칠십, 팔십 퍼센트 한다고 해서 막 그냥 과세를 급격하게 올렸는데, 이게 이렇게 되면 너무 치명적이 돼가지고 조세 저항을 불러일으키니까 육십 퍼센트 낮췄어요. 그래서 육십 퍼센트에다가 칠억을 곱하니까 육, 칠, 사십이, 사억 이천이 된다 이거예요. 사억 이천이라는 것은 저 총 십삼억 원에 한 삼 점 삼삼 퍼센트 정도 되죠. 삼분의 일이 과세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사억 이천이 과표가 나오면 삼억 원까지는 영 점 육 퍼센트가 되고, 그 초과액 사 점 이억, 그러니까 삼억의 초과액 사 점 일 점 이억까지는 이제 영 점 팔 퍼센트가 돼서 그걸 곱하면 백팔십만 원 플러스 구십육만 원이 돼서 이백칠십육만 원이 돼요. 그런데 이백칠십육만 원 중에서 이 중에서 이제 그 사 점 이억 원에 대한 재산세 해당액이 총액 중에서 한 저 총액이 삼백만 원을 쳤을 때 우리, 우리 이제 칠월과 구월에 재산세를 냈지 않습니까? 두 번에. 그래서 이제 그걸 삼백만 원에 한 삼십삼 퍼센트가 한 백만 원이 돼요. 백만 원. 그래서 이백칠십만 원에 한 종부세에서 백만 원의 재산세 해당액을 빼주면 백칠십육만 원이 된다. 이런 얘기죠. 백칠십육만 원이 되는데, 만약에 이분이 일 세 주택이면은 이제 십오 년 이상 보유한 공제 오십 퍼센트 플러스 육십오 세 이상 연로, 연로 공제에서 팔십 퍼센트를 뺄 수 있겠지만, 이분은 일 세 주택이 아니라 두 주택자이기 때문에 그런 그 장기 보유 공제하고 나 연로, 어, 노년층 공제는 못 받는 것이죠. 그래서 결정세는 그대로 백칠십만 원이 되고, 여기다 또 농어촌 특별세 이십 퍼센트가 추가 과세가 돼 다 삼십오만 이천 원이 돼서 총액은 이백십일만 이천 원이 된다. 그래서 여러분들 강남에 있는 부유층들은 대부분 아마 자기 집 아파트에 대해서 이백만 원 내지 삼백만 원 사이에 종부세가 부과가 됐을 거예요. 더 많은 사람은 이제 약간 계산이 좀 틀린 게 있기도 하고 과표가 높은 데도 있긴데, 과표가 만약에 중간값 십삼억이라고 치면 이렇게 나온다. 이백만 원 내지 이백오십만 원이 나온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. 자, 그럼 또 하나의 그 상가주택, 이 상가주택이 어떻게 됐냐. 이렇게 보통 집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다세대주택 같은 거에서 일 층, 이 층은 상가, 이제 사-, 근린생활시설이 가게를 주고 자기 꼭대기에 이제 어떤 사람이 세 주거나 자기가 살기도 하고 하는데, 이런 집이 이제 만약에 본인 명의가 아니고 배우자 명의로 돼 있다. 본인 명의가 되면 하나로 합산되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해질 수가 있는데, 배우자 명의가 되면 이제 달라지죠. 땅값이 대부분일 테니까 이 땅값의 공시지가가 이십일이라고 치고, 삼, 세 개층 집 중에서 한 개층은 집이고 한, 두 개층은 상가니까 이제 이건 과세가, 어, 팔십억 이상이 돼야 되는 것이 상관이 없어요. 집에 대한 삼분의 일이면 칠억이 되는 것이죠. 칠억. 이십일 곱하기 집 삼분의 일 부분, 세 개층 중에서 한 개층만이니까 삼분의 일이면 칠억이 되고, 칠억에서 역시 육억을 빼면 일억 원의 과세 대상 금액이 나옵니다. 일억 원에 대해서 공정시장가 비율이 육십 퍼센트면 이제 육천만 원이 되는 것이죠. 육천만 원이라는 것은 저 총 땅값의 한 삼 퍼센트 정도 돼요. 그죠? 삼 퍼센트. 어, 삼억 원까지는 영 점 육 퍼센트가 되니까 종부세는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육천만 원을 곱하면 이제 육육이 삼십육, 삼십육만 원이 된다 이거예요. 삼십육만 원이 되는데 이, 자, 이, 이 집에 대해서는 총 그 시가 공제 그 기준액이 이십일억 원이기 때문에 재산세는 한 오백만 원 정도를 냈을 거예요. 오백만 원에 삼 퍼센트 정도 해당하는 금액이 십오만 원이고, 십오만 원을 이제 재산세 당에 빼면은 삼십육만 원에 십오만 원 빼면 이십일만 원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역시 연료세대 공제 같은 건 안 되고, 이십일만 원 플러스 농어촌 특별세 이십, 이십 퍼센트 함께 사만 이천 원에 대해서 이십오만 이천 원이 된다. 그래서 또 하나의 주택은 이게 이제 삼분의 일만 집으로 쓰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 종부세가 적게 나오게 돼 있다. 그런 얘기, 또 하나 집은. 그래서 이게 이제 안 나오거나 적게 나오는데, 안 나오는 것은 이제 그 과세 기준금액 육억이 미달이 될 수도 있고, 미달이 되고 초과되면 초과돼도 금액이 작기 때문에 원래 자기 사는 아파트 이백오십만 원, 이백이십만 원 비해서 십분의 일밖에 안 나오는 것은 두 층이 이제 집이 아니라 상가로 돼 있고, 아파트는 다 아파트는 주택이니까 저 전액이 나오고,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강남의 두 주택 부유층이라 할지라도 종부세 다 합하면 이백만 원 내지 삼백만 원 사이에 나오니까, 어, 그 집 두 개 있는 거에 비하면 낼 만한 수준이 <laughs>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, 이것은 제 생각이고 내무는 사람들은 다 대단히 격앙돼 있긴 합니다. 그렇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아, 전 국민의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가 종부세를 내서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한테 약간 혜택을 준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.